가자, 굿! 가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높은 곳도 무섭지 않아. 핫, 이건 어때? 핫, 높게! 핫. 어? 맞았으려. 핫, 한 번 더. 핫. 핫. 그림자 공격.
저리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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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그림자 공격. 못 피할걸?
간다. 좋아.
이건 어때?
간다.
가자, 한 번 더. 가자. 가자. 그림자 공격. 핫, 한 번 더. 못 피할걸? 핫, 높게. 핫, 높게. 핫. 이건 어때? 핫, 높게. 못 피할걸? 선물이야. 이건 어때?
좋아. 간다. 간다.
로크.
좋아.
이건 핫, good. 선물이야. 못 피할걸?
간다. 간다. 간다.
이건 어때? 이건 어때? 그림자 공격.
간다.
요리.